자, 오늘은 국내 최초 이족보행 로봇이죠. 그 휴보의 아버지로 잘 알려지신 오준호 카이스트 기계공학과 석좌 교수이자 명예교수, 그다음에 레인보우 로보틱스 창업주이신 오준호 교수님 만나서 로봇 산업에 대한 발전 방향과 향후 뭐 회사의 비전들 이런 내용들 갖고 대담을 나눠보기로 하겠습니다. 예, 오늘 교수님 이렇게 저희 좋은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정 부장님, 제가 이렇게 모니터로만 뵙다 직접 뵙고 반갑습니다.
예. 아, 예, 반갑습니다. 예.
<laughs> 예.
교수님, 지금 옆에 그 이 팔이 긴 로봇 하나 있는데 이 로봇은 어떤 로봇인가요?
RBY입니다, 이름이. 이 로봇은 지금 그 요즘 많이 하는 LLM으로 하는 그 연구에 쓰이는 기본적인 그 인공지능을 수행할 수 있는 에이전트로 사용될 수 있는 로봇이고, 그래서 요거를 이제 저희가 저렴하게 공급할 수 있다면 만 학자들이 이걸 구입해서 이제 앞으로 실험을 이거로 하게 되면 이제 그러면 이게 표준이 돼서 이 똑같은 로봇 갖고 실험을 하기 때문에 이제 그 실험 결과도 공유할 수 있고, 국내에도 저희가 원하면 학교 같은 경우에는 1억 미만으로 이제 전체 시스템을 지금 이제 한번 공급하면 어떨까 해서 지금 저희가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수행할 수 있는? 아, 예. 편의점. 예. 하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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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공급을. 처음에 그 로봇공학자의 길을, 삶을 선택하신 어떤 그 동기나 아니면 스토리가 있으면 그 뭐 편하게 좀 말씀을 해주시죠. 예.
전 로봇 공학자가 된다고 생각해 본 적은 없었고요.
예.
그냥 과학자가 되고 싶다. 어릴 때 꿈은 과학자였고, 과학 전반적인 것에 대한 굉장히 호기심, 재미 이런 게 있어서 특히 혼자 뭘 만들고 꼭 이렇게 생각나는 거를 구현해 보고 싶은 이제 이런 것을 쭉 취미로 하고 있었고, 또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공과대학 진학하고 또 궁금한 게 많으니까 또 석사, 박사 과정을 하게 되고, 그리고 좀 더 공부하고 싶으니까 이제 교수가 됐고, 그래서 제가 기본적인 그 배웠던 전공 분야는 자동 제어라는 분야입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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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동 제어요.
자동 제어.
예, 예.
그리고 이제 제가 공부하던 시절에 그때 뭐 자동화 붐이 굉장히 불었어요. 자동화 붐.
예.
이제 1980년대 말 90년대 초, 예, 오토메이션이죠.
오토메이션 뭐 이런. 예, 예.
그거 하면서, 그리고 전 자동 제어를 하면서 다 자연스럽게 시스템 분야, 이제 공작기계, 로봇 이런 쪽으로 이제 가까이 가게 됐고, 2000년대 들어서 아시모 로봇이라는 게 어느 날 딱 튀어나왔어요.
아, 일본의 혼다.
예, 일본의 혼다에서 아시모 로봇이 나와서 막 하는 걸 보고, 사실 그 당시에 그 뭐 저뿐만 아니라 모든 공학자들, 특히 로봇 공학자들은 정말 뒤로 의자가 탁 넘어갈 정도로 깜짝 놀랐습니다.
예, 예. 아, 예.
왜냐하면 저희도 그런 연구를 많이 이론적으로 하고 있었지만, 과연 사람 크기에 아주 아담하고 귀여운 로봇이 저렇게 스스로 걷고 뛰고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구현이 가능한 거에 대해서 굉장히 놀랐고, 사실은 혼다사에서 일본 다른 그 로봇공학자도 잘 인식 못할 정도로 비밀 프로젝트로 했기 때문에 사실 일본 내에서도 전혀 알려진 게 없었거든요.
예. 예. 아, 예.
그걸 보면서 아, 저런 로봇 왜 못 만들까? 나는 우리 한번 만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호기심이 생겼고요.
아, 예, 예, 예.
그리고 제가 그 사이 공부했던 것이 제어 이론이라든가 실시간 제어, 서보 제어, 그다음에 센서, 센서 퓨전 이런 분야들을 쭉 공부해 왔기 때문에 그런 분야들을 잘 조립하고 조합하고 했던 것을 꾸미면 시스템으로서 제가 모든 분야에 대해서 다 커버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시도를 해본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한번 이것이 내 생각대로 구현되나 한번 스스로한테 실험을 해본 것이고 그것이 정리가 되면서 이제 그 휴보라는 로봇이 탄생하게 된 겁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그 후부터 갑자기 로봇 공학자라 타이틀이 붙기 시작해서 그 다음부터 사실 로봇을 이제 좀 진지하게 하게 된 거죠.
예. 아, 그럼 그 당시에 그 처음에 그 휴보가 이렇게 딱 나왔을 때 그 주변 반응이나 이런 쪽은 어땠습니까?
일본 이외에는 그런 걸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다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그 잘 알려지지도 않았던 코리아라는 나라에서 이제 갑자기 보기에 정말 유사한 비견되는 이런 것이 나오니까 굉장히 외신부터 비롯해서 굉장히 많이 그 놀랐죠.
예. 예. 개발했던 성공 요인, 이유 뭐 이런 것들이 있을까요? 뭐.
일단 그 모든 기술 내재화라는 걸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아, 예, 예, 예,
그래서 힘을 제어하는 센서라든가 관성을 측정하는 센서라든가 그다음에 실시간 제어, 그다음에 모터를 제어하는 장치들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저희 기술로 만들어서 실험을 하고 이런 이 부분들을 다 내재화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가 효과적으로 융합할 수 있었고 효과 융합된 것이 하나의 시스템으로 나타난 것이 이제 휴보 로봇이 된 거죠.
예. 예. 그러면 그 모든 핵심 부품들이나 기술을 다 내재화하신, 예, 예. 그것이, 예.
그래서 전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공학자들은 한번 직접 자기 스스로 경험해 본 것만이 자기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예.
그래서 그런 과정을 통해서 그게 탄생하지 않나 이렇게 봅니다.
예, 예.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제 회사를 창업을 하셨는데 그 창업한 스토리와 그 <laughs> 이유에 대해서 또 그 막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사실 저는 그 이제 카이스트에서 신기술 창업 지원단이라든가 그다음에 특허 그 뭐야 그 저작권 기술 이전 센터장 이런 이제 보직을 맡으면서 사실은 이 벤처 창업하시고 하는 그다음에 그 VC들 하고 연계시키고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이 저 보직으로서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예.
그렇지만 제 스스로가 창업한다는 생각을 별로 하고 있지 않았는데요.
예.
우연한 기회, 연도 기억납니다. 2011년도일 겁니다. 그때 아마 미국의 서브프라임 그 모기지 사태가 막 끝나가고 이제 막 공적 자금, 우리말 추경이 풀리면서 이제 막 하는 그런 와중에 그 어떤 프로그램이 생겼냐면 미국에서 하고 한 어떤 대학 6개, 퍼듀, MIT, 그다음에 조지아 텍, 그다음에 드렉셀, 또 그다음에 다 큰 대학들이 6개 대학에서 인간형 로봇을 구입해서 그리고 연구를 했으면 좋겠다.
예, 예, 예. 그렇죠. 예.
미국에 그때 인간형 로봇이 연구가 시작 안 될 때였거든요.
아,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문의가 왔어요. 그래서 휴보 로봇을 그 6대를 구입할 수 있냐. 우리가 추경이 나와서 이제 긴급히 이제 사용해야 되는데 연구비로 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해서 값을 얼마면 좋겠냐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아, 예, 예.
그래서 40만 달러쯤 할 것 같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보냈는데 한 석 주도 안 돼서 이 답장이 왔는데 자기네가 낸 proposal이 통과가 됐다는 거예요.
아, 예, 예.
그래서 당장 올해까지 계약을 해갖고 내년에 휴보 6대를 갖다 달라는 거예요. 이제 <laughs> 난리가 났죠. 근데 똑같은 시기에 싱가포르에서 인간형 로봇 휴보를 2대를 이제 구입할 수 있냐 이런 질문을 받은 겁니다.
음,
불과 두세 달 만에 휴보 8대의 선주문을 받은 거예요. 근데 문제는 그 이제 실험실이니까 그걸 만들 수가 없죠.
음,
학생들은 졸업하고 하니까. 그래서 이제 그거를 그 당시에 서남표 총장님이랑 상의를 드렸더니 그러지 말고 실험실 창업을 하고 거기다 스태프를 뽑아서 운영하는 게 좋겠다라고 그래서 이제 실험실 창업을 하게 된 거고, 그렇게 하다가 이제 그 DARPA Robotics Challenge 나가서 그때는 이제 영업을 한 1년 못 했죠.
음,
근데 상금을 또 200만 달러 받는 바람에 또 다시 또 금고가 채워지고, DARPA Robotics Challenge에서 이제 좋은 성적 나니까 세계적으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뭐 하는 데냐 이렇게 문의가 들어오고, 그래서 투자 얘기가 나오고, 그래서 2000년도 2월 달에 아마 그 이듬해 저희가 그 상장을 한 겁니다.
예, 예.
그래서 지금 벌써 이제 4년 만 4년 돼가네요. 생각보다 빨라요.
만 4년, 몇 년 내에 휴머노이드가 인간과 같이 이제 그 같은 뭐 비슷한 뭐 휴머노이드 시대가 온다. 이렇게 말씀들을 이제 많이 하시거든요. 이제 교수님이신데 그런 뭐 휴머노이드 <laughs> 시대가 이게 뭐 대중적으로는 뭐 이렇게 뭐 그렇게 크게 하지는 않겠지만, 예.
예. 저는 그렇게 봐요. 우선 그 가장 그거랑 유사한 예가 자율차예요.
자율차, 예, 자율주행차 다 나온다고 그랬어요.
자율차가 10년 전에 나올 때 다 3년 내로 다 자율차 나온다고 그랬어요. 이제 그리고 잘 안 되니까 레벨 1, 2, 3, 4, 5에서 사실 자율이라는 게 5만 있는 게 아니다.
예, 레벨 1
1도 있다, 2도 있다, 3도 있다 이러면서 이제 물타기만 하는 거죠.
있다.
그러면서 인간형 로봇도 레벨 1, 2, 3, 4, 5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예,
이제 어느 날 갑자기 인간 로봇이 3년에 저벅저벅 들어와서 인간의 모든 걸 해결한다. 그건 마치 어느 날 자동차들이 다 자율운전된다고 말씀하시는 거랑 비슷한 게 아닌가. 그래서 여기도 레벨 1, 2, 3, 5라고 얘기한다면 지금 한 뭐 한다면 레벨 1에서 2, 자동차로 말하면 자동차 레벨 2거든요.
예,
이제 그 정도를 지향해서 가는 것이고, 그것으로도 할 수 있는 일이 굉장히 많다. 거기를 향해서 자꾸 문을 두드려보고 어디가 수용 가능한가 보는 그런 단계다.
예,
그래서 그런 예측이 틀린 말씀도 아니고 또 맞는 말씀도 아니고, 우리 보는 관점에 따라서 볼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예. 지금 그 글로벌 그 로봇 업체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아틀라스, 예, 그리고 그 이 테슬라에서 나오는 옵티머스, 이 그 로봇들하고 이 레인보우 <laughs> 로봇들하고 비교를 많이 지금 잘 하시는데 어떻습니까?
아틀라스, 예. 옵티머스. <laughs> 예.
좀 비교해서 궁금한 점들이 많은 것 같은데요. 예.
일단 그 전기 로봇으로만 봤을 때는 지금 제가 볼 때는 이제 예쁘게 인간 친화적으로 만드는 이제 그런 하고, 그다음에 잘 연출된 부분들을 제외하고 나면 저희 눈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뭐 아주 특별하다고 이렇게 보이진 않습니다, 사실은.
않고, 예.
그래서 조금 빅테크들이 갖고 있는 영향력으로 저게 이렇게 뜬 게 아니, 돋보이게 보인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
돋보이게 보이는 거고, 예. 오픈 AI를 통해서 생성형 AI 붐으로 해서 지금 이제 AI가 인터넷 이후에 또 다른 이제 <laughs> 혁명의 시발점이 돼 있는데, 모두가 이제 그 이 AI를 담을 수 있는 플랫폼, 그릇, 이것으로 이제 로봇을 많이 이제 채택을 이제 생각을 하고 계신데, 앞으로 AI 시대의 로봇과 그 이 향후에 어떤 세상이 어떻게 좀 변화하게 될지, 이런 로봇들과 같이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좀 말씀을 한 말씀 해주시죠.
<laughs> 예. 예. 그렇죠. 예, 사실 이 로봇 업계에서 우리 연구하는 쪽에서는 인공지능과 연결한 연구도 많이 해왔습니다. 해왔고 이제 거기서 부침이 있었지만 해왔는데 이제 갑자기 빅 테크에서 이제 big mouth로 얘기를 하니까 그것이 완전히 새로운 것처럼 이렇게 인식되고 있지만 사실은 우리 한쪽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이제 연구를 해왔고 그런 결과를 이제 거기서는 굉장히 아주 예쁘게 보기 좋게 이제 포장을 잘 해서 갑자기 어느 날 어떻게 튀어나온 것처럼 보여진 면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나오셔서, 예. 오래된 시간 동안, 예. 예.
물론 거기 이제 breakthrough도 많이 있지만 결국 이제 로봇이라는 거는 이제 우리는 이런 거 보고 로봇 플랫폼이라고 그래요.
예. 예.
그러니까 이 자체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죠. 이제 뭐든지 할 수 있는 준비가 돼 있는 거죠.
예. 그렇죠.
이 준비되어 있는 것에 실제로 이제 움직임을 불어넣는 거는 사람이 프로그램일 수도 있고 사람이 원격 조작일 수도 있는데 그 주체가 이제 인공지능, 요새 말하는 이제 좀 됐으면 좋겠다라는 측면에서 이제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고, 현실적인 문제는 그거를 구체적인 그 물리적인 세상에 어떻게 접목시키냐고 그것의 완성도, 성공 확률을 더 높이냐죠.
예. 그렇죠.
어떻게 보면 로봇을 만든 하드웨어 회사는 어떻게 보면 그 기술을 가진 몇 개 회사로 집약될 가능성이 있고요.
집약되고.
이런 스마트폰 앱처럼 굉장히 많은 다양한 어플리케이션들이 나오면서 굉장히 다양하게 가지 않나.
그렇겠죠. 예, 어플리케이션.
그래서 어떻게 보면 나중에는 이게 소프트웨어 싸움이 <laughs> 되지 않나. 결국은 AI 싸움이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해보는 거죠.
지금 그 대기업들이 그 로봇 산업에 투자하는 붐이 워낙 많이 불고 있는데요. 특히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대한 그 이 러브콜이 굉장히 많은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그 삼성이라는 이제 거대 우리 그 글로벌 기업이 투자를 집행을 했고요. 그 이유가 뭐라고 보시나요?
많은 통계적인 것들, 미래학자들이라든가 이제 기술 통계를 보면 결국은 이제 사람들이 일도 하기 싫어하고 인건비 하나씩 올라갈 것이고 기술은 좀 더 집약되고 이제 원가는 싸지고 하다 보면 필수적으로 로봇 니즈가 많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 이미 사회 경제학적으로 이미 예측이 다 되고 있는 부분이니까 그런 두 가지의 큰 흐름을 놓고 볼 때 아마 대기업에서 그걸 부정할 수 있는 근거가 거의 없을 거라고 봅니다.
예. 으로, 예.
제가 볼 때는.
예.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대기업에서 이제 관심을 갖게 되는 것이고, 뭐 우리가 뭐 fast follower냐 first mover냐 이런 얘기를 하지만 제일 좋은 건 first mover가 제일 좋죠.
예. 뭐냐, 예. 무엇이 좋고, 예.
그러나 그게 안 된다면 fast follower가 되기라도 되기 위해서는 이 기술의 top level에서 항상 여기에 충전을 하고 있어야죠. 내가 뛰쳐나가는 거는 왼쪽 오른쪽 저쪽 잘 모르니까 모르지만 어디로 뛰쳐나갈 수 있게 스프링 웅크리고 있어야 저게 튈 때 그걸로 팡 튀어서 하나 뒤로 따라가지.
예.
그걸 방심하고 있다 튀었을 때 그때부터 막 이 저 태극 감기 시작하면 못 따라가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이렇게 에너지를 축적시키는 단계가 아닌가. 그래서 그것을 이게 누적시키지 않으면 어느 순간에 저쪽이 이렇게 방향이 했을 때 적응을 못 하는 거죠.
예.
방향을 못 따라가는 거죠.
예.
그래서 그게 중요하다.
예.
그래서 저는 그 중소기업은 그걸 못 해요. 너무 그 에너지 레벨이 크기 때문에. 근데 대기업에서 그걸 갖다 충전해주고 중기업에서 그걸 갖다 받쳐주고 한다면 그 가능하지 않을까 보고 아마 대기업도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예. 그렇겠죠.
뭐 누구나 생각할 수 있는 생각을 제가 한번 정리해드린 겁니다.
예. 예.
<laughs>
알겠습니다. 예. 제가 좀 오늘 오다 보니까 레인보우 로보틱스 시가총액이 3조 3천억 정도 되더라고요.
아, 그렇습니까? <laughs> 예.
<laughs> 그래서 예. 교수님은 이제 운영하시는 그 교수님이 이제 창업자로서 생각하고 있는 뭐 그런 뭐 미래 뭐 플랜이나 이런 것들이 있습니까?
그렇죠. 일단 그 회사 매출 규모, 시장 규모를 키워야 되는 게 이제 1번이고요.
예. 예.
이제 국내 시장에서 협동 로봇 시장은 이제 뭐 정해져 있습니다.
예.
그래서 결국은 이제 그 글로벌 진출할 수밖에 없고 지금 미국하고 유럽 쪽에 지금 지사를 만들고 지금 많이 지금 하고 있고 그래서 저희가 지금 주력으로 하고 있는 협동 로봇 그리고 이제 신규 진출하려고 하는 그 AMR을 기반으로 해서 그다음에 이제 저 기술을 이제 보여줄 수 있는 4족 보행, 2족 보행은 매출보다도 기술 상징성을 유지하면서 이제 그 세 가지 삼각축을 가지고 지금 하려고 하고 저희가 일단 지금보다 매출액이 궁극적으로 한 10배 이상은 돼야 이제 돼야 모두 이제 우리가 중견기업이라고 말하는 기준이 1,000억에서 2,000억을 얘기하니까 일단 중견기업의 그 단위에 들어가는 것을 1차적으로 목표로 하고 그 정도 되면 글로벌한 recognition이 어느 정도 잡히기 때문에 그때는 저희가 과감한 행보를 해야죠.
예. 음. 아, 예. 음. 예. 음. 음. 예. 상징성, 예. 10배. 그러면 1,000억대, 예, 예. 2천억 정도, 그쵸? 예. 음. 예. 음.
뭐 지분 투자를 한다든가.
음.
결국 이 제조업이라는 게 저희 이제 제조업이니까 경쟁은 중국 업체가 될 수밖에 없어요.
예.
뭐 결국은 이제 다 중국에서 이제 굉장히 아시다시피 높은 퀄리티로 이제 가격도 이제 굉장히 저렴해지고 하고 있는데 그 요즘 이제 화두로 여러 곳에서 얘기하고 있는 키워드가 있습니다.
음. 그렇죠. 가격 경쟁력까지. 예.
그래서 제가 뭐 WKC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월드 클래스, 그러니까 최소한 유럽이라든가 미국 정도 수준의 퀄리티를 유지해야겠다.
음. 예. 미국 쪽에.
그건 포기할 수 없는 부분이고, 그다음에 이 대응력, 시장 대응, 어떻게 빨리빨리 그 니즈에 요구하고 대응하는 거는 역시 K standard.
예. 음. 예. 음.
우리 한국 사람이 너무 그거 잘하지 않습니까? K standard. 그래서 WK.
그다음에 C는 가격은 C 그러면 cheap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차이나 중국 정도의 가격을 <laughs> 이제 맞추면 어떻겠냐.
예.
WKC.
WKC.
예, 그래서 제가 그 용어를 많이 쓰고 있는데 그래서 그 세 가지를 다 잡지 못하면 승산이 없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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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걸 어떻게 유지하겠냐가 문제인 거죠. 그래서 보면 실제로 이제 C price를 유지하다 보면 앞에 걸 포기할 수밖에 없어요.
음,
퀄리티가 좀 떨어지고 어느 정도, 그다음에 시장 대응성도 느리거나 후 평가에 대해서 피드백을 빨리 못하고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데 저희 장기가 이제 우리 소수 정예 인력으로서 이걸 밀고 나가기 때문에 아주 빠른 대응력은 우리가 굉장히 훈련이 많이 돼 있고 눈높이 자체를 월드 클래스로 갖고 눈높이를 가지면 제품도 월드 클래스 제품이 나오게 돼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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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눈높이를 세계 최고의 경쟁력을 갖는 걸 기준으로 항상 모든 설계나 제조의 스탠다드를 높이고 거기에 최소한도 이런 오버헤드를 줄여서 그렇게 하고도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도록 원가 절감하기 위한 디자인이라든가 특히 불필요하게 소모되는 방만한 경영을 축소하고 굉장히 콤팩트하게 움직여서 그게 해지할 그래서 항상 그 세 가지 키워드를 머리에 놓고 생각을 한다면 그런 긴장감을 높일 수 있다면 충분히 중국제랑 경쟁할 수 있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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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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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교수님 이렇게 개인적으로 옆에 오늘 처음 뵀는데 자신감이 <laughs> 굉장히 넘치시는 것 같아요. 뭐 개인적인 뭐 신념이나 아니면 뭐 어떤 삶에 대한 철학이나 이런 부분이 있으면 그냥 한 말씀 쭉 나눠주시죠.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예.
이 모든 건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다.
음,
그래서 본인이 뭘 하겠다고 생각하면 저는 이제 흥미가 있다고 생각하면 꼭 니즈를 생각하지 말고 어디 쓰일까 보다도 내 흥미가 있고 정말 추구하고 싶은 게 있으면 끝까지 어느 날 계속 하다 보면 어느 날 그거 하는 사람 나밖에 없고 세상에 12명이라도 그걸 필요한 사람이 있습니다.
음, 예.
꼭 많지 않더라도.
예.
그러면 그것이 top이 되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하고 그래서 저는 지금도 굉장히 저걸 왜 하지 하는 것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저걸 왜 하지 하는 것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그런 것들이 나중에 보면 다 어떻게 이걸 키울 수 있는 자양분과 키가 되는 핵심이 되는 그런 것들이 다 그래서 우리 연구원들이 많이 놀래죠.
예.
언제 이게 여기서 쓰이나 이게 여기서 쓰이나 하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음,
그래서 그렇게 계속 추구하고 노력하고 그다음에 고객, customer 입장에서 생각해라. 근데 customer란 걸 사람들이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예를 들면 내가 뭘 만들었으면 이 customer를 감동시키는데 그때 customer는 내 옆에 있는 동료예요. 야, 이거 봐, 이거 봐. 멋있지 않아?
음, 음,
그런 거. 또 그게 나의 customer. 아, 이거 정말 난 이걸로 쟤를 감동시켜 줄 거야. 이게 윗사람일 수도 있고 아랫사람일 수도 있고 동료일 수도 있고 그게 커지면 시장일 수도 있고.
음, 예.
그래서 스스로에 대한 만족.
음,
그거는 결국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에요. 이렇게 하면 이거 놀라지 않을 수 없을 거야. 그래서 저는 많이 하면서도 하고 나면 불러. 야, 이거 봐, 이거 봐. 재밌지 않니? 재밌지 않니?
이제 그러면서 자기에 대한 어떤 성취도 높아지고 그리고 또 상대방을 또 놀래키주고 그것도 재미 때문에 추구하고 추구하다 보면 어느 날 보면 모든 사람이 좋아하는 만족할 수 있는 게 되지 않나.
예.
그래서 보면 요구가 1 들어오면 보통 그걸 이해하고 그 한 10배 정도를 이렇게 만들어주면 좋아하죠, 사람들이.
그 굉장히 지금 천진난만한 어린아이의 <laughs> 모습을 보는 듯한 그런 누구를 이렇게 놀라게 하고 깜짝 뭐 이렇게 감동시키고.
전 엔지니어나 과학자는 그게 가장 기본이라고 생각해요.
예. 아, 예.
<laughs>
그 오늘 그 카이스트 석좌 교수이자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창업주이신 오준호 교수님 모시고 그 한국 로봇 산업의 그 현재와 미래에 대해서 많은 좋은 말씀 들어봤습니다. 그 오늘 인터뷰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반가웠습니다, 국장님.
예, 오늘 반갑습니다.
예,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예, 예.
예.
고생하셨습니다.
예.